발전기가 이게 벨트죠. 벨트를 뺐는데 이게 헛도네요. 이게 같이 돌아가는 거 아닌가요 혹시? 보면 이게 헛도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가요? 안에 게 돌아가지가 않네요. 모터인가 이게? 손으로 돌려봐서 이게 모터가 돌아가면 된다고 그랬는데 모터가 안 돌아가네요. 이래서 원인이 그런가요? 이게 축이 이게 고장 난 건가요? <clears throat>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. 보더라도 이게 원래 이렇게 느슨한 건가요? 이렇게? 이게 같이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? 모터가? 모터는 안 가고 이거만 돌아가지? 팬벨트만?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 전혀 모르겠습니다. 이 상태로 한번 돌려볼까요? 뭐가 문제일까요? 이게 왜 돌아는 가네 그래도. 근데 이게 왜 느슨하지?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맞는 건가요? 이게 조였는데 꽉. 쇠가 좀 깎인 게 좀 있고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아무튼 이런 상황이네요.